폭염 때문에 델리가 너무너무 더워서 수영장 가자고 워터파크 가자고 해가지고. 새치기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줄을, 아 씨발. 매학이 오늘 촬영을 할 수 없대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벗으라고?
네, 벗으라고.
뭐? 오. 여기는 only lady잖아. 왜 남자들이 여기 있는 거야?
나 말했어요. 여기 많이 비싼 많이.
많이?
미친 새끼 여기 있어요.
아. 누가? 질투하는 거예요? 질투? You like me? 안녕하세요, 시도입니다. 저한테는 조금 생소하고 특별한 경험일 것 같은데 폭염 때문에 델리가 너무너무 더워서 수영장 가자고 워터파크 가자고 해가지고. 와, 줄 봐. 인도는 사람이 몰리면 몰릴수록 암내 때문에 진짜 질식사. How much is it? forty? 아이, 새치기 좀 하지 마세요. 아, 왜, 왜 이러시는 겁니까, 진짜. 아니, 줄을, 아, 씨발. 아니, 줄을 좀, 아니, 사람들아, 줄을. 아니, 그냥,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나, 이게? 이러, 그럴 수 있는 상황인가? 인도잖아. 그럴 수 있지. Water twenty? 오늘 촬영에서 몇 가지 문제가 좀 생겼어요. 일단 첫 번째, 친구를 데려오겠대요. 친구. 오늘 나 혼자 못 간다고. 왜냐면 엄마가 반대하나 봐요. 전 그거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외국인이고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위험할 수도 있잖아, 부모님 입장에선. 어제 만난 굴라스가 올지 누가 올지는 사실 잘 몰라요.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매학이 오늘 촬영을 할 수 없대요. 오늘 여기 저랑 만나는 거를 엄마를 제외한 아버지한텐 비밀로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는 제 채널을 알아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오히려 매학이 저한테 시간을 내준 거잖아요. 제가 이제 인도의 마지막이고 내일이면 다른 나라 가는데 시간 내서 지금 오전에도 출근했는데 출근 끝나자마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해한다고 고맙다고. 아우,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목청을 많이 내다 보니까 아따 그놈 새끼들 정말. 그냥 다만 그게 아쉬운 거예요. 거의 지금 삼십오 분을 기다리고 있네. 인도니까 교통 상황이 안 좋을 수 있어.
진짜 미안해요, 오빠. 진짜 미안해요.
아, thirty-five minutes wait here. I'm very so hot.
진짜 미안해요. Metro was broken 있어요.
목소리 있어.
네.
소, 소리 is okay.
네.
Blur. 모자이크 처리 is okay.
아, 네, 괜찮아요.
어. 카메라 is okay?
Yeah.
Uh, what's your name?
Radhika.
I'm sido. I'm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ne nine one eight one nine.
네. 네. 얘기 있어요.
애기?
알아요. 네.
요 애, 애기 있다고?
아니요, 나 얘기야.
아버지가 몰라요?
네. 네, 몰라요.
아빠가 알면 어떻게 돼요?
네. 아,
제가
진짜요?
하고 싶은 거 있었어요.
뭐가?
한국 이름 있어요?
아, 없어요?
한국 이름 지어줄까요?
네.
미자, 춘자, 태희.
미자 괜찮은데요?
미자?
네.
오케이, 이제 미, 어, 김미자?
김미자. 네.
혹시 원해요?
네.
Choice one, 덕자, 덕순, 영애. No, 오케이. 이쁜이.
Yes.
Now is your name is 이쁜이. 이쁜아, 미자. 오케이.
진짜 좋아요, 지금.
저기 어떻게 가지?
이렇게.
건너서?
네.
아, 너무 위험한데? 아니, 이거를 몇 차선 도로야?
ओ, ऐसा लग रहा है बॉर्डर क्रॉस कर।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거 잠깐만. 와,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네.
Be careful. 와. <laughs> 아, 아, 아. 가방 검사한다, 가방 검사. 내가 언제 또 인도에서 워터파크를 가보겠어.
ब्लॉगर दे दो।
아, 진짜 전쟁통이다, 전쟁통이야, 아주 그냥. 탈의실도 amazing하다. 아, 그럴 수 있나? 아, 그럴 수 있지. 약간 샤워실 겸 화장실 겸 탈의실인데 거기 그냥 자빠져 누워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인도의 이제 맛인 거지, 제맛. 한번 놀아 제껴봐야지.
아, 잠시만요.
뭐 안 돼요.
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안 괜찮대요? 이렇게? 여기도 괜찮대.
어.
여기도 해봐요. 네, 여기서 해봐요.
여기서 뭘 해봐? 벗으라고? 아, 벗으라고?
네. 네, 보시라고. 인디아.
뭐? 살 다 타겠다. 연락해. 이게 더 무서운 건가?
ऐसे रख लेना।
우와! 와! 와! 괜찮아. 이번엔 이거다. 아, 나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무섭네. 어.
오빠도 괜찮대요?
무섭지만 재밌다.
진짜 무서워요. 나
हाँ, I really enjoyed. हाँ, 해봐요, 제발.
너 같이 타자, 같이. 셋이 같이 쓰나?
इसमें दो जा सकते हैं ना?
셋이? 간다! 이게 뭐야? 힘들다, 이제. 야, 이 정도면 이제 걸어가자. This, this.
और this one.
Okay. Are you okay?
You okay? ना
괜찮아? So, <laughs> you, you very enjoy? I'm very like it, but it's a little bit scared.
don't worry. इसमें सिंगल जाते हैं।
아, 약간 무섭는데?
अंकल, अरे नहीं हो रहा कुछ, कुछ नहीं होगा। जा सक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This? 오. 와, 와.
나도 했어요.
Good. We ride us. Three is a roller coaster.
हाँ
Okay, you number two. We are number three.
हाँ, 오빠 좋아했어요?
아, 좋은데 무섭다.
나 지금 무서워요.
<laughs> 워터파크 이래서 오는구나.
진짜요.
सबसे ज्यादा पता है क्या होता है?
할 수 있다.
You can try.
파이팅!
फिसल जा।
이야! 와, 이거 약간 조금 빡셀 것 같긴 하다. 잘가! 가자! 어, 왜 느려? 왜 느려? 왜 느린데 빨라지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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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First time is a slow. And uh, wow! Oh, we have three picture. Come. One, two, three. 그래도 델리 더운 거 싹 사라지긴 한다. 오픈씨, 우리 저거 살까, 저거? 저거. 매약.
네.
같이 가자.
무서워요.
같이 가자. 이번에 도전할 거는 저겁니다. 저거. 저거 들어올게. 시작. 레스. 레스. 여기 바보도 있어요.
아니요.
다 인도 음식이구나.
दो छोले भटूरे, एक पानी की बोतल।
여기는 only lady잖아. 오직, 오직 여자만. 근데 왜 남자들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는 only man, only woman.
나 말했어요. 여기 많이 비싼 많이.
많이?
미친 새끼 여기 있어요.
아,
진짜요.
여기 지금 남자들이 그냥 와가지고 새치기 막 하는 거야. 줘봐. We order, order to finish.
No, we have to receive.
어, 원래 줄도 중요한데 이런 상황에는 조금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여기는 원래 여자들만 주는 소리 맞고, 학이나 이쁜 씨 같은 경우에 이걸 내밀지도 지금 못하는 상황이야. 그래서 그냥 남자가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건.
टाइम लगेगा, पाँच मिनट बाद आएंगे। हाँ, गरम।
맞아요? Good. His energy is good.
My energy is my
Alright, me too. 아우, 나는 근데 진짜 당 떨어지면 놀 것도 못 노는 것 같아. 근데 역시 어린애들이라 그런가 힘이 좋아. 어?
나도 있어요.
일로 와.
잠깐만 들고 있어봐.
네. Do you want to die?
This.
또 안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요.
I'm scared, but so fun. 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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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Last one and very scared rider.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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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You tired? 이제 힘들다.
같이 가자요.
다들 체력도 좋아. 아, 힘들다. It's okay? 너 내가 죽인다. 아, 근데 진짜 다들 더위 피하려고. 그래, 이런 게 휴가지. 가자 이제.
이렇게.
다 끝났어. 고마워요.
네.
아, 저기 안에 있을 땐 시원했는데 또 엄청 덥다.
네. You like it?
Like it? 아, very like it. Very nice experience. 이거 산물이야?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난 괜찮아.
아니, 먹어요.
산, 산. 나는 산 거 먹어야 돼.
이거 진짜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진짜 괜찮아요.
또 흥정의 시간. 현지인들끼리는 아주 흥정이 쿨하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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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예.
인도 사람은 인도가 언제 시원해요?
네. 언제 시원해요?
시원할 때 거의 없어?
아, 있어.
있긴 있어.
네, 있어요.
This is a school, school your lunch.
네.
What is this?
This is roti.
아, 로티.
Chapati.
짜바티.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어요. 원래요?
You make a roti?
네.
You make a curry?
네.
어, 맛은 식당에서 파는 거랑 느낌이 달라.
네.
훨씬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 먹어요?
어, 먹고 있어.
아, 이거 한번 해봐요.
나 먹고 있어.
아, 네.
인도에도 이 쓰레기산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쪽에 쓰레기산이야, 쓰레기산. 인도네시아에 비하면은 쓰레기산이 굉장히 조그맣긴 한 것 같은데 인도가 쓰레기산이 더 클 것만 같은데 진짜 인도네시아는 어마어마하긴 하다 생각해보면 진짜. 물놀이 하고 나면 컵라면 하나 때려야 되는데.
네.
You, you understand?
네.
육개장은 진짜 국룰이긴 하지. 국룰이야. 귀, 귀멸의 칼날 is a, uh, you know any? You like?
Yeah, uh, what's your favorite character?
Very, very, very like. 누가? 내가? 질투하는 거예요? 질투?
네.
내가 매학 안, 카메라 안 찍고.
아니야. 오, 갔어요. 라이도 있어요. 이렇게요. 근데 진짜 잘생겼네요. The way you speak, 저 진짜 좋아요. 그거 height 좋아요.
You like me?
네, 많이. <laughs> 진짜요. 농담 아니야? 가야 돼요?
가야지. 꼭 행복해야 해요. 아, 잠깐만, 나 이 장면 꿈에서 봤던 거 데자뷰라고 하나? 이제 아마 다음에 밀릴 것 같은데. You have a plan?
네, 있어요.
When?
몰라요?
Just plan is your thinker. 음, 나 갈게.
어디요?
행복해.
네, 너도요.
연락할게요.
네, 네, 네.
고마워요. 모든 게 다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안녕, 오빠.
그간의 이제 인도 여행 영상은 오늘로써 끝이 납니다. 내일 다른 나라로 넘어가요. 참 미묘한 것 같아. 거진 한 달간의 인도 여행은 어땠나, 오늘 하루도 어땠나 또 돌이켜보게 되고, 스스로가 생각하는 여행 자체에서 한번 보면 좋았던 게 더 많았어. 왜냐? 내가 어떠한 목표한 바를 여행 없이 그 끈기와 힘든 거를 이겨내면서 여행했기 때문에. 그리고 감사한 게 큰 여행이었다. 저와 만난 모든 분들이 참 정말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준, 에너지를 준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한 인도 여행이었다. 인도 여행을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인도 여행의 특징, 당근과 채찍을 굉장히 적절하게 준다. 이 당근을 이렇게 맛있게 그냥 귀싸대기 또 당근 먹였다가 귀빵망이 하는데 뭐 이 반복이다 보니까 이 심적인 피로도가 와, 진짜 이제 한국 들어갈까? 내가 뭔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러고 있니 이러고 있다가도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준 사람들이 있고, 이 내 유리 멘탈인 내가 멘탈을 회복하고 정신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는 과정을 거쳤다. 그래서 나 또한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었고, 그 결과 뭐라고 하고 있는 거야? 짐도 싸야 되고 내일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데 정말 아우. 무튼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시원섭섭하다. 시원섭섭. 이건 이 나름대로 잘 정리를 오늘 하면서 내일부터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인도 여행 함께 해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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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고, 이 내가 느낀 것을 여러분들에게도 여행 영상으로나마 좋은 에너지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더 재밌는 여행 영상으로, 이 손가락 뭔데? 더 재밌을 수 없을 수도, 다음 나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